비디오스튜.
수능 원서 접수 앞둔 고3 과목 선택 한방의 핵심 요약. 2026학년도 수능 원서 접수가 드디어 8월 21일부터 시작된다. 국수탐은 선택형 과목 한 번 고치면 갈아엎기 어렵다는 사실. 이 영상 클릭한 순간 당신은 선택 전략 100% 완벽 2회 끝. 1. 원서 접수 과목 확정. 한방의 선택이 대학과 인생을 바꾼다. 올해부터 국수탐은 과목 선택형 원서 때 응시 과목이 결정된다. 단 한 줄 체크가 표준 점수 100분위 가산점을 뒤흔든다는 점 주목. 우연철 진학사 소장이 경고했다. 대학마다 자연계 지정 완화 추세지만 가산점은 여전하다. 따라서 희망 대학 선발 방식 꼼꼼히 확인이 첫 단계다. 지원 전략은 미리 짜둬야 뒤늦게 후회하지 않는다. 2. 정시에선 선택이 합격, 불합격 나눈다. 정시 모집에선 과목 선택이 당락을 좌우한다. 원점수가 같아도 표준점수 100분위 가산점이 유불리를 결정한다. 자연계열은 미적 기하과학 탐구에 가산점이 붙는 경우 많다. 확률 통계나 사회탐구 선택 시 불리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자. 단순 계산보다 본인 강점과 학습 여건까지 따져야 한다. 과목별 응시 집단의 수준 차이로 표준 점수 분포가 달라진다. 겉보기 쉬운 과목도 상위권이 몰리면 이점이 줄어든다. 따라서 난이도 지표보다 경쟁자 분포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 3. 지정 폐지 대학 늘었지만 가산점은 여전히 살아있다. 올해 고려대, 서울시립대, 홍익대가 수능 과목 지정을 폐지했다. 수도권 대학 중 의약학 계열 제외하면 서울대만 제한을 둔다. 지방 대학도 의약학 계열 거점 국립대 일부 외에는 지정 드물다. 하지만 가산점은 여전해 과목 지정 없지만 가산점 있다 표현이 정확하다. 자연계열 가산 1, 상명대 미적기하 10%, 명지대 과탐 10%, 인문계열 가산 1, 서울시립대 사탐 3%, 중앙대 사탐 5%, 작은 가산점도 100분위 1% 차이는 합격 불합격을 갈른다. 4. 수시 모집도 숨은 과목 제한 최적이 있다. 9월 수시에서도 일부 대학이 수능 최저 기준과 특정 과목을 요구한다. 특히 의약학 계열은 미적 기하와 과학 탐구를 필수로 정하는 곳이 많다. 일반 학과는 제한이 없지만 국민대, 숭실대, 연세대 자연계는 예외다. 이들은 최저 기준 반영 시 탐구를 바탕으로 수학은 미적 기하로 한정한다. 또한 사탐런 현상이 심화해 사탐 선택자가 유리한 경우도 있다. 우 소장은 특정 과목 기준 맞추면 합격 확률 급상승이라고 강조했다. 하나씩 체크하고 맞춤형 전략을 완성하라. 1. 원서 접수 전 희망대학 홈페이지에서 선발 요강 PDF 꼭 다운. 2. 선택 과목 지정 가산점표를 엑셀에 정리해서 한눈에 비교. 3. 본인이 받을 수 있는 가산점과 과목별 표준 점수 분포까지 계산. 4. 가능한 수능 실전 모의고사 결과와 연동해 객관화. 5. 3부터 5개 대학 시뮬레이션 돌려 가장 유리한 조합 찾기. 이 5단계만 지키면 나중에 후회할 뻔했다 상황 100% 예방. 마무리 체크리스트, 지금 바로 실행하면 끝.
1. 원서 접수 24시간 전까지 변경 기한을 다시 확인한다. 2. 인터넷 접수 전 종이 기록으로 과목명 2번 확인한다. 3. 미적 기하 vs 확통, 과탐 vs 사탐, 모든 시나리오 시뮬레이션. 4. 부모님, 학교 진로선생님, 학원 책임자 최소 2명과 브리핑. 5. 가장 안전하면서도 내게 가장 가산점 많이 주는 조합 최종 확정. 이 순서 지켰다면 8월 21일 접수 창 뜨는 순간 마우스 클릭 한 번이면 끝. 그리고 당신은 수능 과목 선택 끝. 이제 집중 공부만 남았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